예, 요새처럼 정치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이 많은 시기는 그렇게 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바야흐로 대선 때문에 그런데요. 여러분의 궁금증 싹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. 이데일리 정치부의 김유성 차장 나와 계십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예, 안녕하세요.
투표하셨어요?
아직 못했습니다. 저희 와이프 얘기를 들었는데 신촌역에 잠깐 이 친구가 투표하러 갔대요.
예.
줄이 엄청 길어가지고 본인 포기하고 나왔다고 합니다.
신촌 쪽이에요.
예, 예, 예.
그러면 신촌은 원래 대학가인데 대학의 대학생들이 이렇게 투표를 많이 하려고 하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 수는 있죠.
예. 예, 예.
근데 아니 기자분들은 사전투표 하셔야지 본투표 날은 하루 종일 정신이 없으시잖아요.
예, 그래서 오늘 그래서 짬을 내서 좀 갔다 오려고 마음 먹고 있는데 오늘 여섯 시까지로 제가 알고 있는데 과연 오늘 내가 갔다 올 수 있을까?
여섯 시까지입니다.
예.
근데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본 당일날도 여덟 시까지입니다. 보통 여섯 시까지인데 이, 이번, 이번이 아니고 이렇게 졸지에 치러진 선거는 여덟 시까지 하니까 꼭 좀 가서 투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사전투표 지금 기준으로 보면 뭐 역대 최고다 뭐 이런 얘기 나오죠?
예. 예, 예. 한 예로 그 오늘 그러니까 오전 열한 시 그러니까 기준으로 봤을 때 칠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게 전 이십 대 대선과 비교해서 일 점 영 퍼센트 포인트 정도 높은 수치라고 하더라고요.
음,
이게 그러니까 토탈 그 투표율까지 어떻게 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되긴 하겠지만은 현재 그런 그 사전투표 열기만큼은 좀 예전에 그 대선이나 총-, 총선보다 확실히 높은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이렇게, 그러니까 그건 확실해요. 뭐냐면 이게 높다고 해서 사전투표가 높다고 해서 투표율이 최종 투표율도 높을 것이다라고 얘기할 수 없고, 사전투표율이 높아도 본투표율이 낮을 수도 있고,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게 투표 분산 효과는 있다.
예. 음.
그런데 투표율 상승에 기여하는지는 약간 차이가 있을 뿐이 뭐 그렇게 큰 것은 아니다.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, 그런데 뭐 어쨌든 편한, 근데 이번엔 더군다나 이게 저것 때문에 그래요.
예.
그 뭐죠? 이 평일날 이틀이 계속 평일날 해가지고 사전투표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하지 못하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지금 제가 투표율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음. 예, 예.
지금 투표율을 보면은 십이 점 삼사 퍼센트인데 이게 이십 대 대선 십 점 사팔 퍼센트보다 약 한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많은 거죠.
오, 더 벌어졌습니다. 예.
예, 두 시 현재 십이 점 삼사 퍼센트인데, 어, 뭐 이거 한번 끄, 뭐 이것도 내일도 있고 하니까 이건 계속 봐야 되는데, 뭐 근데 이거는 있어요.
예, 예, 예.
사전투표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진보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많다.
음, 예, 예.
이거는 실제로 통계적으로 증명이 되거든요.
예, 예.
그러니까 이제 그런 측면을 또 한번 우리가 이 눈여겨볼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.
예, 또 한 가지 특이점 같은 경우에는 오늘 대선 후보들 뿐만 아니라 좀 대선에 경선 참석했던 그런 뭐 한동훈 후보, 한동훈 뭐 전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도 일제히 이제 그 오전 시간부터 사전투표를 하면 독려를 했거든요.
예. 예. 예.
그중에 김문수 후보도 계셨고, 그러면서 이제 그 첫날부터 각 장소마다 의미를 부여하고 사전투표에 참여하는 것을 보고 또 많은 또 관심 포인트가 됐던 것 같습니다.
예. 그 말씀 하시니까 제가 한마디만.
예, 예.
그 부정선거 막 주장하시는 분들이요. 옛날에 그분들 사전투표 많이 했어요.
<laughs> 예.
이, 야, 윤석열 전 대통령도 마찬가지.
예.
아니, 그 앞뒤가 좀 맞는 행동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
예. 예.
예?
그, 저 대표적으로 이제 민모 의원 있지 않습니까?
예.
민모 전 의원도 보니까 요새 다시 또 이게 뭔가 매스컴에 회자가 되는 거 봐서는 뭔가 이제 부정선거에 대한 또 얘기가 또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긴 합니다.
어.
보니까요. 예, 예.
근데 어쨌든 윤석열 전 대통령은 부정선거 영화도 봤잖아요.
예, 예, 예.
근데 그분은 사전투표 많이 했어요.
예.
예. 그리고 뭐 김문수 후보 부정선거 주장을 한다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그분도 사전투표하고 다 사전투표하니까 뭐 혹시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냥 여유롭게 가서 사전투표하시면 됩니다.
예.
저는 죄송하지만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못 가는 거지.
<laughs> 예, 예.
저는 본투표 오전에 가려고 해요. 예. 근데 이게 지금 좀 변수인지는 모르겠어요.
예.
이 개혁신당의 이준석 후보가 삼 차 티비 토론에서 얘기했던 그, 어, 우리가 이건 방송에서도 어떻게 얘기할 수 없는 그런 표현이, 표현을 썼죠.
음. 예.
물론 이게 본인이 주장한 게 아니라 본인은 제삼자가 한 것으로 옮겼다라는 얘기지만 어떻게 보세요?
예. 예. 약간 좀 뜬금없다라는, 그러니까 뭔가 이제 분위기 루즈해질 만한 때쯤에 잠이 온다, 졸린다라는 시점에 갑자기 그 얘기가 확 깼어요, 저도요.
아, 너무, 너도, 너, 저도 너무 놀랐어요.
예, 확 깨고 그다음에 뭐 집안에 미성년자 자녀분이 계신 분들 급하게 또 채널 돌리고 뭐 끄고 그러셨다고 말씀 듣긴 했는데 사실
어, 애기들이 어리시잖아요, 아직.
저 얘기는 자고 있었습니다.
자고 있었어요.
예, 미성년 그 예를 십 대, 그러니까 이제 뭔가 정치에 대해 <laughs> 예.
아, 예. 누가 그러더라고. 이제 십구 금 이거 동그라미 해가지고 저 해야 된다고. 예.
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급하게 껐고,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좀 이렇게 그랬는데 막 근데 당일 그 다음에 그 다음 날까지는 현재 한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이준석 후보에 대한 뭐랄까 비방과 아, 비방 비판이 뭐 굉장히 컸는데 어제부터죠. 어제 저녁부터 그 이제 이재명 후보의 그 아들 분의 그런 여러 가지 좀 뭔가 그런 얘기가 돌면서 조금 이제 좀 약간 전세가 좀 약간 바뀌는 것 같기도 하고, 이준석 후보도 사과는 했습니다만은 본인의 주장을 굽히지 않고 좀 더 검증이 필요하다 이렇게 하는 걸 봐서는 하, 조금 더 이게 또 어느 국면으로 갈까, 예, 좀 많이 궁금합니다.
음. 근데 참고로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허위 사실과 뭐 이런 걸 교묘히 섞었다.
예.
어? 그러면서 허위 사실 부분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참고하십시오.
네, 예.
이준석 후보는 오늘 오후 네 시까지인가? 허위 자기, 자기와 자기의 발언에서 허위 사실을 한 사람 모든 사람을 그때까지 사과하면 봐주는데 그냥 법적 조치를 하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.
아.
그런데 뭐 그 이게 이준석 후보 아까 기자회견 하지 않았습니까?
네, 예, 예.
그러면서 이제 그 공, 검찰의 공소 사실도 얘기하고 범, 벌금 오백만 원 청한 건데 벌금 오백만 원은 그 해당 발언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좀 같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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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또 사실 또 도박도 도박이지만은 그 부분으로 추정되는 그 아이디가 추정되는 올렸던 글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일반적인 삼십 대 직장인의 생각으로 하기에는 극단적이라는 생각이 많이 좀 들어가지고요.
음,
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준석 그 후보의 발언이 너무나 좀 잘못돼 있다라는 분명히 인정한 사실이긴 하지만은
음. 두 가지 버전, 두 가지 차원이죠.
예.
이준석 의원의 후보의 발언도 문제고, 예.
네. 근데 그 발언을 계속 끄집어내려고 했던 그런 양태가 조금 좀 미숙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게 하, 이재명 후보의 아들 문제가 저는 사실 이게 왜 올라올 때쯤 왜 안 올라올까 생각을 했었거든요.
음, 아셨구나.
지난번 대선 때를 봤으니까. 예, 그래서 예, 그래서 그때 저 이십일 대 대선, 이십 대 대선 때 기억나는 게 이게 그런 게 불거졌다.
전 몰랐어요.
그다음에 뭐 고발했다 정도까지만 했었고 이후에는 기자들이 팔로우를 안 했거든요. 근데 어제 뉴데일리인가 그 매체에서 이제 그 벌금형 받았던 것까지 보, 보도를 하게 되면서 다시 또 회자가 됐는데 사실 법정에서 나온 거다 보니까 이거 아무래도 좀 조금 더 좀 그때보다 파급력이 있지 않을까.
음.
예.
그래서 이게 어디로 튈지는 잘 모르는데, 근데 이제 일각에서는 그러더라고요.
예, 예.
이게 뭐 이준석 후보한테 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잘 모르지만 사전투표가 이미 시작된 상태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뭐 그렇게 크게 이, 이 전개되진 않을 것이다라는 예상이 있는데,
예. 네. 아까 전에 그 저희 조응천 전 의원이 했던 그 이번 대선은 혐오 대선이다 했던 게 아, 정말 저는 들으면서 어, 정말 딱 맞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예, 예, 예. 음, 음, 음.
이건 예.
저도 굉장히 확 와닿았어요.
<laughs> 비호감 대선, 그다음 혐오 대선.
예.
너무 혐오적인 말들이 좀 오가는 것 같아가지고요. 예.
음, 음. 근데 뭐 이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는 우리가 진짜 두고 봐야 되지만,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하여간 많은 분들이 너무 놀랐을 거예요.
예.
저도 굉장히 놀랐으니까.
<laughs>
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준비된 발언이 아니었대요.
아, 예, 예, 예.
이준석 후보. 예?
이게 그냥 던진 건데, 그러니까 준비는 안 했다는 거예요.
그래서 예, 그래서 저희들끼리는 예, 이준석 후보가 어제부터 무박 뭐 유세를 하겠다.
무박유세.
예, 역시 사십.
김문수 후보도 무박한 것 같은데.
아, 근데 나이가 이렇게 많으신데 가능하실까 모르겠네요, 진짜.
예. 아니 왜 무박이라고 제가 생각하냐면 김문수 후보 어제 이준석 후보하고 어떻게 만나볼까 해가지고 새벽 한 시인가 뭐 두 시까지 있다가 철수했다며요.
예. 아, 예, 예, 예. 예, 예.
그때 철수하면 하루에 사만 두세.
음, 예.
근데 이럴 때는 아마 정, 그 유세장 많이 가실 거 아니에요.
예, 예.
그 정치인들이 좀 이 각성 상태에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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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뭔가 이제 엔돌핀, 아, 아, 아드레날린 이게 확실히 올라가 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.
예.
그러니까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평소에도 말이 많은데 올라가기만 하면 정말 말이 많아가지고 역시 스태프들, 그다음에 다른 의원들이 정말 만류하고 애, 말, 말린 대로 애먹고 있습니다, 진짜.
근데 그 결국 어저께 기다렸는데 안 됐잖아요.
근데 교수님 제가 여쭤보고 싶은 이게 예전에 이천이 년 대선 당시에 그 노무현 당시 후보가 정몽준 당시 후보의 집 앞까지 갔다가 되돌아왔었잖아요.
예.
그게 국민들의 동정을 뭔가 샀다고 했으면은 그런 거를 좀 염두에 둔 액션이 아닐까.
맞아요. 아니 근데 있잖아요.
예.
그때는 카메라하고 같이 갔어요. 예?
아, 예, 예.
그리고 새벽 한 시 그렇게 <laughs> 아니고 좀 일찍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아니 자 카메라 같이 갔다고 칩시다.
예.
누가 새벽 한 시까지 앉아가지고 그거 보고 앉았습니까?
<laughs> 예.
감동을 줄래도 못 주죠.
예.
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저는 이, 그 저는 항상 이미지라고 생각하거든요. 정치는.
예, 예.
그 이미지 메이킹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대표적인 게 왜 한동훈 후보가 깜짝 김문수 후보 유세장에 등장을 해가지고 둘이 이렇게 손, 손 이렇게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?
아. 예. 예, 예.
그게요. 일각에선 뭐 한동훈 대표가 뭐 거기서 뭐 계엄 이거 저거 하고 탄핵 어? 찬성한 거 확실히 해라고 얘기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데 그건 한동훈 대표가 참 저는 한동훈 대표 얘기 이백 퍼센트 동감합니다.
어. 예, 예.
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손 이렇게 하면은 무슨 얘기를 했던 사람들한테 확 다가오는 게 있거든요.
예, 예.
그런데, 그런데. 아이고, 저 김문수 후보는 좀 그런 게 약해요. 전 그분이 아이 순수하고 이런 거 다 좋은데 이 보여주는 게 약해요.
예, 예. 아, 그러게요. 뭐 가면 기왕 가는 거 카메라랑 같이 갔으면 예, 예, 예.
맞아요. 그리고 기다리는 거 해야지.
예,
그리고 계속 전화도 한번 해야죠.
예.
어, 또 안 받네.
예. 예.
이러고 끊고. 예? 이, 이런 게 필요한 거죠.
<laughs> 예. 또 순수하셔서 진짜.
글쎄요. 뭐 그래서 그런.
예, 예.
근데 이젠 뭐 단일화 안 되겠죠, 뭐.
예, 예. 아니 그리고 제가 예전 칼럼도 쓰긴 했는데요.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에 대한 그때 이십 대 대선 끝나고 어떤 대우나 국민의힘 내에서의 어쨌든 안철수 후보에 대한 위치나 지위를 봤을 때 절대적으로 이준석 후보가 당시 또 당대표였으니까 그런 안철수의 사례를 봤을 때도 절대적으로 단일화에 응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
음.
안철수 후보 얘기나 안철수 의원 말씀하시니까 이번 선거에서 제가 볼 때에는 안철수 의원, 한동훈 전 대표, 한동훈 전 대표, 안철수 의원이 제가 볼 땐 가장 돋보였다고 봐요.
예, 예.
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는 본인에 있어서의 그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해 줄 수 있었고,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국민의힘 사람이라는 인식을 국민의힘 당원들한테 보여줘.
예. 음.
전 두 사람이 제일 얻은 게 많은 것 같아요.
예, 예. 약간 좀 고립된 섬 같았었거든요. 그 전까지는요.
그렇죠.
예, 예.
근데 뭐 하여간 뭐 단일화를 위해서도 그렇게 노력을 하고, 그래서 저는 그런 거는 참 보기가 좋더라고요.
음. 예, 예.
근데 이제 사실 김문수 후보 측에서 그래도 좀 이렇게 내세울 거는 이낙연 전 총리와의 이 연대 아니겠습니까?
예. 아, 예, 예. 예. 근데 이낙연 전 총리, 그러니까 이낙연 새미래민주당 그 상임 고문이 본인의 표를 뭐 김문수 후보한테, 예.
제 표를 준다, 그렇게 표현했죠.
근데 영 점 몇 퍼센트 정도 안 되시는 상황에서 뭐 그렇게 뭐 말씀하시는 게 좀 약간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었고, 아니 근데 이후에 완전 민주당이랑 그 약간 진보계 정당에서 들끓고 있는 게 좀 눈에 보여가지고요. 이낙연 전 대표께서 상임 고문께서 굳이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으셨을까라는 생각이, 가만히 계셔도 그냥 뭐 어르신을 대접받고 가실 텐데, 한 예로 그 김대중 재단에서 이미 제명이 되셨잖아요, 또요. 그러니까 본인의 정치적 자산을 걸고 큰 모험을 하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근데 이제 사실 제가 어제 다른 방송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이낙연 전 총리께서는 그러니까 자기의 모든 거를 걸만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
예? 그러니까 이제 모든 거를 다 감내를 하면서도 이런 저걸 하고, 제가 알기로 오늘 오전 열 시 반에 그 김문수 후보의 그 뭐라 그러죠?
예. 예, 예.
그거 보고 찬조 연설이라고 하나?
그 아마 방송, 예, 예.
그 왜 방송 그 연설이요.
그, 예, 방송 연설할 겁니다.
그거 오늘 그 방영이 됐어요.
예.
어제 찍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이제 아마 그러시는 모양인데, 그래서 제가 어제 물어봤어요. 문재인 전 대통령한테 가끔 가냐고. 그런데 아 이건 뭐 요새 이렇게 해가지고 오히려 가면 누가 될 것 같아서 안 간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, 제가 볼 때에는 분명하게 그 그런 각오는 하고 있, 그러니까 그런 각오 없이 이런 거 했겠냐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아, 네. 예. 그래서 어제 그제 이낙연 그 전 대표 상임고문에 대한 평가는 저는 오 년 뒤에 하겠습니다.
음.
예, 현재로서는 본인의 어떤 선택을 하긴 하겠지만은 또 오 년 뒤에 또 바뀔 수 있는 거니까, 예, 지금은 어떤 판단이라는 게 좀 상당히 정파적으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 년 뒤가 차라리 판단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근데 전 재밌는 게 김, 저, 김재원 비서실장, 김문수 후보의 비서실장이요.
예. 예, 예, 예.
이분은 한번 그러더라고요. 지금 비명계에 어? 어, 엄청 많대요. 자기네 저가.
<laughs>
근데 오늘 사전투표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소식이 없는 거 보니까 엄청 많은 것 같지는 않은데, 뭐 그렇다 그러더라고요.
네. 예.
근데 음 이제 대선 사전투표 시작했고 내일까지고 다음 주 화요일이니까 이제 일주일도 안 남은 거 아니에요?
예, 예.
이 사이에 무슨 뭐 변화가 있을까요? 대선 판세 뭐 이게 사실 계속 간다 그러면 별 재미가 없을 거고.
예. 그냥 뭐 아들, 아드님에 대한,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 아들에 대한 이 이슈가 얼마만큼 더 불거질 수 있느냐. 그리고 좀 이게 그 유권자들의 마음에, 그러니까 한국 부모들의 정서가 자식을 보면 부모를 안다라는 그 정서가 있잖아요. 이 논리가 과연 이번 대선에서도 그런 좀 얼마나 어필이 될 수 있겠느냐. 이 부분이 좀 많이 좀 대체 그래도 격차가 줄어들 뿐 대세는 지장이 변화가 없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좀 전망을 해봅니다.
근데 김문수 후보는 그러니까 그 질문을 했어요.
예. 예, 예.
그 기자님들이 그랬더니 자기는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할 말이 많기 때문에 그 아드님에 대해서는 얘기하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모습, 오히려 그것이 그러니까 사실 막 또 뭐라고 얘기했더라면 좀 그럴 텐데 그러고 근데 무언으로 자꾸 보여주려고 한다는 식이 있죠.
어. 예, 예, 예. 예.
뭐냐면 그 따님하고 같이 다니잖아요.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에 그 그거는 이제 무언으로 뭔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거라는 분석은 있더라고요.
예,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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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저번 대선 때도 안철수 후보가 따님이 나와가지고 잘 키운 딸 하나, 어, 두 후보의 그런 뭐 자녀들과 대비됐던 게 기억이 납니다.
맞아요. 음.
예.
음. 그러니까 이게 무언의 뭔가를 자꾸 보여주려고 하는 거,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충분히 보이더라고요.
예. 예. 그리고 좀 결론적이긴 한데, 아, 근데 만약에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이번 전 대표가 등판했다고 하면은 과연 이 추세가 이랬을까라는 생각도 가끔 해보긴 하거든요.
전 대표.
근데 민주당 팔로판 입장에서 봤을 때 좀 더 이렇게 쫄깃쫄깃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, 사실 국민의힘 지도부도 이기는 방법을 충분히 알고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본인들의 기득권을 너무 잡고 있는 나머지 좀 그런 그쪽 부분에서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너무 이제 간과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.
음, 음, 음.
예.
그쪽은 제가 볼 때는 한덕수 전 총리의 대선 후보 만들기에 일부 주류 세력이 올인할 때부터 이게 반투가 잘못 끼워졌다는 분석이 많지 않습니까?
예. 예.
근데 뭐 한덕수 전 총리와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가 지금 경찰 수사 계속 받고 있고 뭐 씨씨티비 동선하고 뭐가 다른 의혹 가능성이 제기돼서 그걸 확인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오월 중순에 출국 금지까지 당하고 뭐 이런 거 얘기 들어보면 도대체 왜 그랬을까?
<laughs> 네, 예. 네.
국민의힘 주류들은 이런 생각은 들어요.
예, 예, 예. 참, 예.
아이고, 알겠습니다. 우리 다음 주에는 대선 끝났겠네요.
예, 예, 예. 끝나, 끝났을 것 같습니다. 예.
그래요.
예.
그때 또 그때 얘기하죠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